안녕하세요. 김쌤입니다. 컴퓨터 일반 어, 데이 일 우리 운영체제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우선 기본 개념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암기하고 그 다음에 문제 풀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순서대로 여러분들이 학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먼저 요 운영체제에 대한 개념을 좀 아셔야 되는데요. 요 운영체제라고 하는 거는 요 operating system, 그거의 약자예요. 운영체제는 operating system의 약자인데, 우리 컴퓨터, 이렇게 컴퓨터와 만약에 사용자가 있다라고 하면 요 컴퓨터와 사용자가 서로 어떻게 해요? 대화할 수 있도록 역할을 해주는, 중간 역할을 해주는 게 바로 뭐다? 요 운영체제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 컴퓨터와 사용자 사이에서 시스템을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도록 무슨 역할을 한다? 인터페이스 역할을 한다. 요 인터페이스라고 하는 게 바로 연결해 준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래서 컴퓨터와 사용자 사이를 서로 어떻게 연결을 해줘서 중간 역할, 어, 중개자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바로 뭐다? 요 운영체제다. 그래서 우리가 어, 컴퓨터를 사용하면서 여러 가지 운영 프로그램을 사용을 하잖아요. 뭐 엑셀도 쓰고 한글도 쓰고 게임도 하고 인터넷도 사용하고 하잖아요. 그런 모든 프로그램들을 어, 원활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바로 뭐다? 요 운영체제다라고 하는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은 컴퓨터와 같은 정보기기, 이 컴퓨터와 같은 정보기기라고 하는 거는 뭐 스마트폰이라든가 노트북, 태블릿, 뭐 컴퓨터 다 포함해서 우리가 정보기기라고 한다라고 하면 거기에서는 반드시 사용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설치가 되어 있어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가장 대표적인 시스템 소프트웨어라고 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운영체제의 개념에 대한 묻는 문제가 어, 자주 출제되지는 않습니다. 않지만 그래도 기본 뜻은 좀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 반드시 이 운영체제라고 하는 거는 설치가 되어 있어야지만 우리가 컴퓨터와 같은 정보기기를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운영체제의 대표적인 종류는 지금 우리가 컴퓨터에서 사용하고 있는 윈도우즈죠. 윈도우 십, 윈도우즈 십일 이런 게 있고, 옛날에 사용했던 엠에스 도스가 있죠. 요 엠에스 도스 같은 경우는 씨엘아이, 그러니까 명령어 기반 인터페이스예요. 그래서 명령어를 직접 어떻게 입력을 해서 사용했던 텍스트 기반의 어, 그 운영체제였던 게 엠에스 도스고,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거는 어떤 운영체제? 지유아이죠. G, Graphic User Interface, 그죠? 그래서 뭐 아이콘이나 마우스로 클릭 드래그를 해서 사용하고 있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친숙하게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거는 바로 요, 어, 윈도우라고 하는 운영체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타 또 있는 게 유닉스, 리눅스, 맥 오에스, 크롬도 있고, 그다음 오에스 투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가끔 운영체제 종류에 대한 옳지 않은 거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유닉스, 리눅스, 맥 요 정도 같은 경우는 좀 암기를 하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이 이제 중요한데요. 여러분들 이 운영체제의 주요 기능, operating system의 운영체제의 주요, 주요 기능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좀 알고 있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운영체제의 주요 기능, 이걸 한 줄로 만약에 표현을 한다라고 하게 되면 컴퓨터의 모든 것을 감, 관리하는 그 감독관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 운영체제는 모든 것을 관리하는 감독관이다. 그래서 제일 먼저 관리하고 있는 게 뭐를 관리한다? 요 메모리를 관리한다. 요 메모리 관리에 대해서 어, 보기 예시에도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메모리 말고 뭐 주기억이다, 뭐 하드디스크다, 막 이렇게 나오는데 메모리에 관리가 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 웹이 막 동시에 막 열릴 때 서로 충돌이 되지 않게끔 해주는 그런 그 역할을 나눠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게 바로 뭐다? 요 메모리다. 그래서 여기 이제 보시게 되면은 프로그램들이 사용할 메모리 공간을 어떻게 해요? 나누고 정리해주는 역할을 이 운영체제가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요 사용자 인터페이스는 이미 좀 우리가 알고 있죠. 아까 어떤 거? 그 개념에서 사용자와 어, 운영체제와 컴퓨터와 그 사이에 그 중간 역할을 한다라고 했던 게 바로 사용자 인터페이스 제공이죠. 그래서 여기 보면 사용자가 화면, 마우스 아이콘 등을 통해서 컴퓨터와 어떻게 대화할 수 있게끔 해주는 내용이다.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어, 이미 좀 알고 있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그 밑에 보면은 하드웨어 제어라고 나와 있죠. 요 하드웨어 제어는 우리가 하드웨어라고 하는 거는 뭐 프린터라든가 뭐 마우스 같은 거 이런 것들이 어떻게 돼요? 하드웨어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뭐 프린터한테 출력해줘 라고 이렇게 명령을 내리면 프린터가 어떻게 해야 돼요? 어, 작동이 되면서 결과물이 나오잖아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게 바로 뭐다? 요 하드웨어 제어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씨피유, 프린터, 마우스 등 장치를 지휘하고 연결해 주는 거. 그 다음에 입출력 장치 관리라고 하는 거는 이게 입력하고 출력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입력에는 우리가 키보드라든가 뭐 마우스가 있고, 또 우리가 키보드를 입력한 내용들을 출력해서 보여주죠. 주로 출력에 해당하는 게 대표적인 게 뭐예요? 모니터잖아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데이터를 읽고 또 보여주는 그런 길을 역할을 열어주는 게 바로 뭐다? 그런 역할까지 해주는 게 이 입출력 장치 관리다라고 하는 걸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요 바이오스 기능 포함이라고 나와 있는 요 내용 있잖아요. 요거는 여러분들이 어, 컴퓨터를 사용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뭐 해야 돼요? 컴퓨터 전원을 켜야 되죠. 그 컴퓨터 전원을 켜는 걸 우리가 뭐라고 불러요? 부팅이라고 하잖아요. 부팅할 수 있게끔 해주는 거. 그러니까 전원을 제일 먼저 켜서 실행될 수 있게끔 해주는 그 역할을 해주는 게 바로 뭐다? 요 바이오스 기능 포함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컴퓨터 전원을 켜질 때 기본 부팅을 담당하는, 그래서 그 기능까지 운영체제가 포함을 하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 내용이 이제 있고요. 그 다음에 그 기본 네트워크 기능 제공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어, 네트워크가 연결이 돼서 어, 인터넷을 사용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파일을 공유를 하거나 어, 웹을 연결하거나 막 하잖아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게끔 해주는 어, 기능도 제공해준다. 그래서 인터넷이나 다른 컴퓨터와 어떻게 통신할 수 있게끔 해준다라는 거, 그런 기능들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자원관리 기능 수행이라고 하는 거는 요 내용은 어떤 거냐면 여러 프로그램을 우리가 이제 사용을 하는데 그 여러 프로그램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뭐 씨피유도 필요하고 메모리도 필요하고 기타 여러 가지 저장 장치 같은 것도 필요할 거잖아요. 그거를 어떻게 한다? 싸우지 않고 공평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역할도 이 운영체제가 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파일 관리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뭐 프로그램을 사용을 하고 나면 어, 또 저장도 하기도 하고 또 필요 없는 프로그램, 그러니까 파일이 있거나 그러면 폴더가 이런 게 있다라고 하면 또 어떻게 해요? 또 필요 없을 때는 삭제도 하잖아요. 또는 뭐 복사를 하기도 하고 하잖아요. 그런 거를 갖다가 어떻게 해요? 어, 도와주는 역할도 운영체제가 한다. 그래서 파일을 저장, 복사, 삭제하며 체계적으로 어떻게 해요? 관리해주는 역할도 하는 게 바로 뭐다? 요 파일 관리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프로세스 관리라고 하는 거는 어, 컴퓨터를 사용하다 보면은 어떻게 해요? 뭐 멈추기도 하죠. 다운이 되기도 하거나 뭐 우리가 렉 걸렸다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 그 멈추거나 동시에 막 실행이 될 때 그 순서를 갖다 어떻게 하는 거예요? 조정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실행 중인 프로그램을 갖다가 어떻게 어, 순서와 상태를 갖다가 조정해주는 역할을 해주는 게 바로 뭐다? 요 프로세스 관리가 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컴퓨터를 사용하면서 어, 우리가 사용하면서 하는 여러 가지 기능들을 누가 요 운영체제가 하-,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 운영체제는 어, 매니저라고 생각을 하셔도 돼요. 우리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러니까 운영체제는 컴퓨터 자원을 효율적으로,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사용자와 기기, 그러니까 요 기기라고 하는 건 뭐 컴퓨터, 뭐 스마트폰 이런 걸 말하는 거잖아요. 그걸 편하게 쓸 수 있도록 어, 도와주는 보이지 않는 매니저 같은 총감독관 역할을 해주는 게 바로 뭐가 된다? 요 운영체제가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내용은 중요하니까 어, 여러 번 좀 한 번씩, 두 번, 세 번 좀 한 번 읽어보시고 옆에 나와 있는 설명을 좀 이렇게 읽어보시게 되면 충분히 문제를 푸는데 어, 도움이 될 거예요. 그죠? 그렇게 해서 알고 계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운영체제 이제 목적, 요 성능 평가에 대해서 이제 나오는데요. 여기서 요 신뢰도는, 신뢰도는 여러분들 업해야 돼요. 사용 가능도도 업해야 됩니다. 처리 능력도 업해야 돼요. 그런데 응답 시간은 빨라야 돼요. 내가 뭔가 명령을 내렸는데 컴퓨터가 답변을 늦게 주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응답 시간은 어떻게 돼야 된다? 빨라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신뢰도는 주어진 문제를 얼마나 정확하게 처리하냐, 그걸 이제 말해주는 거고, 얼마나 정확하게 처리를 해줄 수 있느냐, 그게 이제 바로 뭐다? 신뢰도다. 그러니까 믿음이죠. 어, 빨리 좀 처리를 해줘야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사용 가능도라는 거는 즉시, 즉시 사용할 수 있게끔 해주는 거. 그래서 얼마나 빠르게. 그러니까 이런 건 빠를수록 좋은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사용 가능도는 업이 돼야 된다. 처리 능력은 일정 시간 동안, 일정 시간 동안 처리하는 일의 양이 어, 똑같이 시간이 육십 분, 육십 분이 주어졌는데 어떤 거는 뭐 육십 분의 시간을 주었는데 일을 반밖에 못했고 어떤 경우는 일을 어, 많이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많이 한 게 좋잖아요. 그죠? 그래서 많이 일을 하고 빠르게 하고 정확하게 해주면 좋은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요거 응답 시간은 컴퓨터에서 시스템의 결과를 얻을 때까지의 요 시간은 어떻게 된다? 낮을수록, 그죠? 낮을수록, 적을수록 좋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응답 시간은 어, 이렇게 내려가야 된다라는 거. 요거를 좀 알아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시험 문제에 운영체제 목적에 대해서 뭐 옳지 않은 거, 뭐 이런 식으로 나오기도 하고요. 이 운영체제 성능 평가라고도 나오기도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성능 평가라는 말과 이 목적이라는 말이 같다라고 좀 보셔야 돼요. 그죠? 그래서 요 내용을 기억을 해주시되 신뢰도, 사용하는도, 처리 능력은 다 어떻게 된다? 업해야 된다. 하지만 응답 시간은 어떻게 돼야 된다? 적어야 된다. 작아야 된다. 얘는 높아야 되겠지만 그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운영체제의 구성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제어 어, 프로그램, 그리고 또 하나는 뭐가 있다? 처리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어 프로그램에는 우리가 어떤 게 있냐면 그, 어, 운영체제가 컨트롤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거의 약자예요. 제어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거는 뭐의 약자다? 컨트롤. 컨트롤이라고 하는 거 뭔가 억압하고 뭔가 이렇게 감시하는 그런 느낌의 그 영어 단어잖아요. 그래서 요 운영 시, 운영체제가 시스템 전체를 갖다가 어떻게 하고 제어하고 관리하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요거에 해당하는 내용들은 감시, 작업관리, 데이터 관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 암기가 되어 있어야 돼요. 다음 중 제어 프로그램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요런 문제 같은 경우는 두 개 중에 하나를 암기해요. 제어를 내가 완벽하게 암기하고 있다 그러면 여기 없는 거는 나머지 처리가 될 거잖아요. 그죠? 더 처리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거는 요 프로세싱 프로그램이에요. 요 처리는 프로세싱, 처리라는 영어 단어가 프로세싱 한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 프로세싱 프로그램인데 사용자가 요청한 작업을 어떻게 실제로 기능을 담당하고 있는 그게 바로 뭐다? 요 처리 프로그램이다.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거는 언어 번역, 그 다음에 서비스, 그다음에 문제 처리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어, 요 제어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암기를 하세요. 요거를 암기하세요. 제어가 더 암기하기가 좀 쉽죠? 왜? 지시, 감독한다. 그죠? 그래서 감시, 작업관리, 데이터 관리 요거를 암기해 주시고 그럼 나머지는 뭐가 된다? 처리 프로그램에 해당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요거는 꼭 암기를 해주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요 운영체제 운영 방식, 요거는 어, 그래도 가끔 등장하는 문제 중에 어, 해당이 됩니다. 운영체제, 운영 방식이라고 얘기도 하기도 하고 기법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 내용은 그래도 여러분들이 조금은 기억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좀 설명을 좀 해드린다라고 하면 요 일괄 처리라고 하는 거는 일괄. 일괄이라는 뜻은 뭐예요? 한꺼번에 하는 거잖아요. 한꺼번에. 그래서 데이터를 일정량 모은 후 한꺼번에 처리하는 방식이 바로 뭐에 해당이 된다? 일괄 처리에 해당하는 방식이다. 그럼 예로서는 뭐가 있어요? 우리가 요 일괄 처리 예시에는 뭐 어떤 거? 어, 급여. 급여를 한 달 동안 모았다가 한 번에 지급을 하기도 하고, 전기요금도 어떻게 해요? 한 번에 우리가 한 달, 하루하루 전기요금 쓴 거를 내진 않잖아요. 한꺼번에 모았다가 한 달에 한 번씩 청구를 하잖아요. 그런 게 이제 일괄 처리에 해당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실시간 처리 같은 경우는 입력과 동시에 즉시 처리하는 방식. 그러니까 우리가 입력과 동시에 바로바로 즉시 처리하는 거 어떤 거예요? 에이티엠에 가서 나 돈 찾으려고 해요. 그럼 돈을 찾기 위해서 어, 얼마 찾겠다, 나 만 원 찾겠다고 입력하면 바로 만 원이 나오잖아요. 그런 게 이제 실시간 처리가 되는 거고, 또 우리가 예약하는 거 있죠. 기차 예매를 하거나 뭐 자성 예, 비행기 예약을 하거나 이런 것도 어떻게 해요? 어, 입력과 동시에 즉시 처리하는 예약에 관련된 것도 실시간 처리에 해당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 시분할이라고 하는 거는요. 요거는 시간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나눈 거야. 짧게 짧게 나눠서 잘게 나눠서 여러 작업을 어떻게 해요? 빠르게 우리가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 그래서 씨피유 시간을 잘게 나눠서 잘게 나눠서 여러 작업을 빠르게 번갈아서 처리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게 바로 뭐다? 요 시분할 처리다. 그래서 여러 그 사용자가 동시에 컴퓨터를 막 이렇게 사용하는 것처럼 보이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요 처리 방식 알아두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 시험에서 이게 헷갈려요. 요 두 개가. 그래서 요 두 가지를 여러분들이 좀 같이 알고 있어야 돼요. 요게 두 가지를 같이. 이 처리라고 하는 거는 어, 우리가 어떤 거예요? 프로세싱이라고 하는 그 처리, 프로세싱이라고 하는 게 다중이니까 멀티 프로세싱이 되는 거예요. 멀티 프로세싱. 그래서 얘는 씨피유가 두 개 이상이 있어요. 두 개 이상이 있어서 작업을 갖다 어떻게 한다? 나눠서 처리한다. 그러니까 씨피유가 두 개 이상이 있으니까 작업 속도는 어떻게 되겠어요? 빨라지겠죠. 그쵸? 빨라지고 또 안정성도 높아지겠고. 그리고 다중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거는 요건 프로그램이 여러 개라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의 씨피유로도 여러 프로그램을 어떻게 한다? 동시에 처리를 할 수 있는 방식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 다중 프로그래밍 방식이라고 한다. 그래서 씨피유가 놀지 않게 효율적으로 프로그램을 어떻게 해요? 실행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게 바로 뭐다? 요 다중 프로그램이다. 그래서 요거 두 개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아셔야 되냐면, 다중 처리는 씨피유가 두 개 이상이에요. 씨피유가 두 개 이상이다. 다중 프로그램이다 라고 하는 거는 여러 프로그램을 동시에 처리하는 방식이다 라고 하는 거를 알고 계셔야 됩니다. 구분하셔야 돼요. 요거 구분해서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되는 내용 중에 하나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분산 처리 시스템이라고 하는 거는 지금 우리가 많이 지금 쓰고 있는 건데, 여러 대의 컴퓨터가 서로 어떻게 해요? 연결되어서 작업을 갖다 어떻게 나눠서 처리하는 거. 그죠? 나눠서 분산 처리 시스템. 여러 대의 컴퓨터가 똑같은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서로 연결 연결돼서 작업을 나눠서 처리를 하니까 어떻게 해요? 어, 자원과 작업을 나누어서 막 처리를 하니까 빠르게 처리가 가능하겠죠. 그게 이제 분산 처리 시스템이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또 구별해서 아셔야 되는 게 요 듀얼하고 요 duplex를 또 구분해서 좀 알고 계셔야 됩니다. 듀얼 시스템하고 어떤 거? Duplex 시스템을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해주셔야 되는데 이게 또 헷갈려요. 그죠? 그래서 듀얼 시스템은 두 개의 씨피유가 동시에 같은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뭐 만약에 예를 들어서 A라는 컴퓨터가 있고 여기에 이제 B라는 컴퓨터가 있다 그러면 일을 어떻게 하는 거야? 동시에 시작하는 거예요. 동시에 같이 같이 시작하는 거. 요런 거는 이제 뭐다? 듀얼 시스템이 되는 거고요. 요 duplex 시스템이라고 하는 거는 한 씨피유는 작업을 하고 다른 씨피유는 어떻게 하는 거야? 기다리고 있는 거야. 그래서 만약에 A가 있고 B가 있다라고 하면 A가 일을 하는 동안은 B는 어떻게 하는 거야? 기다리는 거예요. 그죠? 그럼 A가 만약에 고장이 났다 그러면은 그때 이제 뭐가 들어가는 거야? B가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이제 duplex 시스템이다. 두 개의 피씨가 동시에 어, 있지만 요 듀얼 시스템이라고 하는 건 동시에 일을 같이 시작을 하는 겁니다. 하지만 duplex라고 하는 거는 A하고 B하고 컴퓨터는 같이 있지만 하나는 작업을 하고 하나는 기다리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요 A가 고장이 나면 그때 이제 B가 투입이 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그게 이제 duplex 시스템이다라고 하는 걸 좀 알고 계시면 되고요. 요 밑에 나와 있는 clustering이라고 나와 있는 거는 두 대 이상의 컴퓨터를 갖다가 하나로 묶어서 사용하는 거. 하나처럼 시스템처럼 묶어서 사용하는 거는 뭐라고 부른다? Clustering이라고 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시험 문제에서는 아까 우리 다중 처리랑 다중 프로그램에 관련된 거 묻는 문제가 또 좀 많이 나오고, 그 다음에 요 듀얼하고 요 duplex에 대한 거 차이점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셔야 된다라는 거, 그걸 좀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가장 많이 출제되고 있는 게 요 embedded 시스템이라고 하는 거죠. 요 embedded 시스템에 대해서는 좀 알고 있어야 되는데, 우선 기본적으로 얘는 뭐다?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가 어떻게 된 거? 결합된 시스템을 가리켜서 뭐라고 한다? Embedded 시스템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주로 가전제품에, 가전제품의 특정 기능을 어, 할 수 있게끔 아주 특화된 그런 컴, 그런 시스템을 가리켜서 우리가 뭐라고 한다? Embedded 시스템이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뭐 냉장고나 막 이런 데 보면은 자동 온도 조절을 뭐 한다라든가 뭐 이렇게끔 그런 기능들이 어떻게 해요? 전자기기에 어떻게 해요? 어, 그러니까 그 전자제품에 어, 탑재하고 있어서 그거를 조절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시스템을 가리켜서 뭐라고 한다? Embedded 시스템이다. 그래서 특정 기능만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된, 그래서 가전제품이라든가 뭐 자동차라든가 이런 거에 들어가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embedded 하면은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가 어떻게 된다? 두 개가 결합된, 결합된 시스템이다라고 하는 거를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어, 많이 자주 출제되지는 않지만 가끔 나오는 문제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운영체제의 운영 방식, 기법에 대해서는 기억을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요거는 지금 뭐냐면 순서예요. 순서. 발달 순서에 대해서 문제가 나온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돼. 제일 먼저 나온 게 뭐다? 일괄 처리다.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게 얘네들이에요. 근데 여기 문제에서는 일괄 처리, 그 다음에 이제 실시간이라고 나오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 다음에 누가 되는 거야? 분산 처리가 되는 거야. 그래서 요 순서를 좀 기억을 하셔야 된다. 처음에는 누가 나와요? 일괄 처리. 한꺼번에 모았다가 처리하는 거. 마지막에는 뭐 하는 거예요? 나누어서 처리하는 분산 처리가 들어가고 나머지가 요 중간 안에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요 순서 기억을 좀 해놔 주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문제를 좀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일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요 일 번 문제는 중요한 문제니까요. 꼭 기억을 해놔 주셔야 됩니다. 다음 중 컴퓨터 운영체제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찾으라고 했어요. 그래서 운영체제는 컴퓨터가 작동하는 동안 하드디스크에 위치하여 실행된다라고 했었는데, 여러분들 요 문제는 약간, 어, 함정이 조금 있습니다. 운영체제는 처음에는 컴퓨터가 이렇게 꺼져 있는 처음에는 어디에 저장이 된다? 하드디스크에 저장이 되고 있습니다. 하드디스크에 저장이 되고 있다가 컴퓨터가 켜져서 실행이 되면, 요 실행이 되면은 하드디스크가 아니라 요 메모리에서 실행이 되고 있는 거예요. 메모리에서. 그래서 요 부분을 여러분들이 놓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컴퓨터가 꺼져 있다라고 했을 때는 하드디스크, 뭐 에스에스디 이런 데에 저장을 하고 있다가 컴퓨터가 켜졌어요. 켜졌다라고 하는 거는 어떻게 되는 거야? 작동을 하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컴퓨터가 켜져 있다라고 했을 때는 작동하고 있는 거니까 그 작동하고 있는 동안에는 하드디스크가 아니라 어디에? 어, 메모리에서 실행이 된다라는 걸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근데 이번에 나와 있는 요 프로세스, 기억장치, 주변장치, 파일 등의 관리가 주요 기능이다라고 했는데, 우리가 운영체제의 핵심 기능이 바로 뭐예요? 자원을 관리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씨피유, 메모리, 파일, 어, 입출력 장치 모두 다 어떻게 해요? 관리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용어는 맞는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삼 번에 보면 운영체제 평가 항목으로는 처리 능력, 응답시간, 사용 가능도, 신뢰도 등이 있는데, 우리가 평가 항목으로는 요 내용들이 있죠. 그래서 컴퓨터가 운영체제가 얼마나 빨리 처리하느냐, 또 얼마나 안정적이고 정확하냐, 이런 것들을 갖다가, 어, 평가하는 중요 기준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 내용도 맞는 거고, 사 번에 보시게 되면 사용자들 간의 하드웨어 공동 사용 및 자원의 스케줄링을 수행한다라고 했는데, 요 내용도 보시게 되면은 어, 운영체제는 여러 사용자가 동시에 자원을 어떻게 해요? 사용할 수 있도록 공평하게 어떻게 배분하는 역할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 사 번도 맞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서는 운영체제는 어디에 저장이 되고 있다가 하드디스크에 저장이 되고 있다가 실제로 뭐 할 때는, 작동을 할 때는 하드디스크가 아니라 어디에, 요 메모리에서 실행이 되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운영체제는 컴퓨터 자원을 관리하고 사용자가 편하게 컴퓨터를 쓸 수 있게끔 도와주는 어, 시스템 소프트웨어잖아요. 그래서 실행 장소는 하드디스크가 아니가 아니고 어디가 된다? 메모리가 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세요. 그죠? 그러니까 실제로 작동을 할 때는 어디다? 메모리 위에서 실행이 된다는 점 꼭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잘못된 거는 몇 번이다? 요 일 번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번 문제를 한번 보면은 운영체제의 성능을 평가하는 항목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찾으라고 했어요. 요건 몇, 뭘까요? 여기 위에 있는 요거를 묻는 문제잖아요. 지금 이 내용을 묻는 문제죠. 시스템이 일정 시간 내에 일을 처리하는 능력. 그쵸? 요 처리 능력. 그 다음에 주어진 문제를 정확하게 처리할 수 있는 신뢰도. 요거죠? 신뢰도 요거 나오죠? 그러니까 얘는 처리 능력. 그쵸? 그 다음에 요거는 뭐예요? 신뢰도를 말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처리할 데이터를 일정 시간 동안 모아 일괄 처리할 수 있는 능력. 어? 요거는 운영 방식 기법에 대한 일괄 처리 기법에 대한 내용이 여기 나와 있네요. 그죠? 지금 정답은 몇 번이 되겠어요? 삼 번이 아니겠네요. 그죠? 이건 일괄 처리 기법에 대한 내용이 나온 겁니다. 그리고 시스템의 즉시 사용 가능도, 응답 시간이 빨리 빨 빨라 빨라야 돼서 낮아야 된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잘못된 게 몇 번이다? 삼 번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풀어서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뜻을 이해를 하고 문제를 풀어주셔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 요거는 이제 암기하면 풀 수 있는 문제죠. 운영체제를 구성하는 거에는 제어 프로그램하고 처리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지금 어떤 거에 대해서 제어 프로그램의 종류에 해당하지 않는 거를 찾으라고 했어요. 요걸 암기해야 풀 수 있어요. 그죠? 제어는 어떤 거다? 감시하고 관리한다라고 했어요. 그죠? 그래서 감시, 관리, 관리. 그럼 아닌 거 뭐예요? 언어 번역. 얘는 뭐다? 처리에 들어가는 거죠. 얘는 처리 프로그램에 해당이 되는 거다. 그래서 답은 몇 번이다? 이 번이 되는 겁니다. 그죠? 예, 사 번에는 컴퓨터 운영체제 운영 방식에는 뭐 일괄 처리, 실시간 처리, 시분할 처리, 그죠? 분산 처리 뭐 여러 가지가 있었죠, 아까. 그런데 우리가 지금 시험에 좀 그래도 나오는 게 뭐가 있었다 그랬어요? embedded 시스템에 관련된 내용이 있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옳지 않은 거를 찾으면 우선 우리가 embedded 시스템이다라고 하면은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하나로 결합된 거라 그랬죠? 벌써 그 내용이 여기에 요 사 번에 나와 있네요. 그죠? 그리고 요 embedded 시스템은 전자제품에 많이 어, 전자제품에 들어가서 특정 기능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특화된 그런 기능이다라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여기 일 번에 보면 제어가 필요한 시스템의 두뇌 역할을 하는 전자시스템으로 티비, 냉장고 등 가전제품에 많이 사용된다. 이거 맞는 말이죠. 그죠? 그거 맞는 말이고. 그 다음에 또 삼 번에 보면은 마이크로 프로세서의 특정 기능을 수행하는 응용 프로그램 탑재하여 컴퓨터 기능을 수행한다. 요거 맞는 말이죠. 그죠? 맞는 말이에요. 그럼 아닌 거는 요 처리할 데이터 일정량 동안 일정 시간 동안 모아서 하는 거는 얘는 무슨 처리 방식이에요? 일괄 처리 방식이에요. 그죠? 모았다가 하는 거. 우리가 전기세를 낸다라든가 급여를 계산한다라든가 그런 것들은 다 뭐에 해당이 되는 거다? 어, 요거 일괄 처리 방식에 해당이 된다 그랬죠? 그래서 요거는 몇 번이 된다? 어, 이 번이 되는 겁니다. 그죠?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